주옥같은 건강상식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생당에서는 만인의 건강을 위해서 너무나도 필연적인 생체 전류를 통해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바이오테라피 핸드 주파수 치료요법을 시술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신문사 기자가 업체 탐방 겸 취재를 위해 저희 한의원을 방문했습니다. 대화 중에 신기하게도 제가 직접 시술하는 생체 전류의 핸드 주파수 요법을 보고는 깜짝 놀라워했다. 분명히 내가 시술하는 핸드 주파수에 관심이 저렇게 많음을 어, 나는 직감할 수가 있었다. 지난해 십일월 십삼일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투에서 일본 프로축구, 프로축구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정세대 아, 시미즈 에스펄드가, 에스펄스가 전기치료 바이오 테라피 요법을 받는 모습이 방영됐었다. 당시 정대세는 라이벌팀 주빌로 이와타와의 빅매치에서 부상을 당하여 칠 주 동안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던 정세대는 연이은 부상으로 절망의 눈물까지 흘렸다. 계속해서 얼음으로 통증을 없애려 했지만 고통을 참을 수 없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고 진료를 받았지만 당분간 경기 출전이 어렵다는 통보를 받고서는 콱 막히는 절망과 허탈감에 빠져버렸다. 아, 그렇구나. 불현듯 스치는 혜성 같은 생각. 오래전에 부상으로 치료를 받은 적이 있었던 대학의 대체학에 달려가 전기치료, 바이오테라피, 핸드 주파수 요법을 받아보았다. 천만다행으로 바로 다음 날 경기에 출전할 수 있었다. 이후 정사대가 받았던 전기치료에 대한 궁금증이 많은 사람들에게 증폭되어 있었다. 생체 전류를 주입시켜 핸드 주파수 요법을 통해 의사의 시술이 유명한 축구선수를 다시 열광시키게 된 동기가 되었었다. 아, 중생당 그 한방병원의 원장인 안주옥 박사에 따르면 정대세가 받은 전기치료, 바이오테라피, 일명 주파수요법은 이는 시술자가 자신의 몸으로 전류를 받아들여 동시에 그 전류를 다시 환자에게 전달하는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시술된다. 시술자를 통해 환자의 몸으로 생체 전류가 전달돼 아주 안전하며 이를 통해 다양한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한다. 주목할 만한 것은 바로 이 치료가 림프계를 활성화시켜 면역력을 강화한다는 것이다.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우리 몸속의 질병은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발생하기 때문이다. 아, 림프계는 피부에 둘러싸인 림프관과 림프관을 흐르는 림프액, 그리고 그 림프액을 순환시키는 림프절로 이루어져 있다. 이 가운데 림프액은 물과 약간의 단백질, 당과 무기염류 등으로 만들어진 투명하고 노르스름한 액체로서 혈액 속에 녹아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워 인체의 면역 체계를 지켜낸다. 우리 신체에는 약 육백 개의 이 림프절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임파선도 림프, 림프절 중의 하나이다. 우리가 감기 등 병에 걸렸을 때 림프절이 붓고 열이 나는 것은 세균을 물리치려고 림프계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 한편 제이의 순환기라 불리는 림프계는 면역 기능과 더불어 몸에서 불필요한 노폐물이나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역할도 수행하고 있다. 그러므로 림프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몸속의 독소 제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질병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다. 바이오테라피, 핸드 주파수 요법은 미약한 전기를 시술자의 손을 통해 경락, 경혈, 림프에 주입, 시술하는 것으로 면역력 증강뿐만 아니라 온열 치료의 효과도 볼 수 있다. 아, 인체에 들어온 생체 전기는 경혈을 따라 흐르며 몸을 따뜻하게 보온하며 근육 걸, 걸림을 해소하고 왜곡된 신체를 정상으로 되돌리는 효과를 나타낸다. 또한 지방연소 효과와 함께 콜라겐 형성 촉진 효과도 있어 주름 개선 등 피부 미용 측면에서도 주목하고 있다. 이와 더불어 눈과 뇌의 압력을 정상화시켜 신경 균형이 되살아나게 활력을 불어 넣어 치료 효과도 본다. 또한 생체 전류를 통해서 신체의 모든 부분의 자율신경 밸런스를 조절하여 효율을 증폭시키고 있고 최근에서는 각종 암치료 보조요법으로 주목받고 있다. 아, 안 박사는 몇 번이고 핸드 주파수 요법, 휴먼 드림의 탁월한 효능을 강조하며 이미 관절, 근육 기능 회복, 혈행 개선, 암 치료, 우울증 치료, 갱년기 치료, 비만, 신경성 질환, 위장질환, 각종 피부질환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용되고 있음을 강조하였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심혈을 기울여 휴먼 드림이 준비된 최고의 시술로 정성껏 환자를 돌보겠다는 안 박사의 최선의 의지가 돋보이고 있다. 의사의 손으로 직접 시술하는 다양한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말의 톤에 무게를 싣고 있다. 여러 가지로 치료를 받고도 개선되지 않는 신체 고통이 있다면 핸드 주파수 요법을 꼭 경험해 보시기를 당부했다. 아, 중대, 중대상, 중생당의 휴먼 드림의 도전, 핸드 주파수 요법은 고통 속에서 새롭게 치유된 삶에 대한 감사, 아, 그리고 건강을 찾아 거듭나는 중생, 그 중생당의 미래가 훤히 보이는 것 같았다.
어, 지금까지 타운신문의 탐방 기자의 기사가 어, 삽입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전화번호는 칠일사 칠삼육 공공칠오 중생당 한방병원 원장 안주옥입니다.